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월 가정의 달을 보내고 유월 첫날 이월 달을 맞이했습니다. 유월은 우리 교회 전도의 달, 그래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힘써야 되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물론 항상 깨어서 우리가 구원의 기쁨, 감격 속에 살아가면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다가 또 실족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다시금 주 앞으로 인도하는 사명을 감당하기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구약성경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통해서 범사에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 범사는 모든 일이지요. 모든 일, 인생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모든 일, 이 모든 작고 큰 문제, 그런 일들 가운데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 사건마다 어떤 때가 있다. 또 기한, 예, 기간이 있다. 어, 그런데 이 말씀은 곧 기한과 때는 누가 주장하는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하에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 기한과 때가 있어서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하시고 행하시고 이루시기도 하지만, 그런 때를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인생의 때를 우리가 어떻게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통찰력을 가지고 지혜롭게 행하는가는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때를 따라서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를 아는 그런 우리가 될 때 하나님의 기쁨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바로 한 이 절부터 팔 절까지 열네 쌍의 그런 내용들이 쭉 나오고 있어요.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으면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속 이어서 이렇게 두 가지로 열거되는 그런 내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출생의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지요. 누구나 다 압니다. 그런데 그 아는 그 의미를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는 그 의미를 둡니다. 부정모혈을 통해서 내가 그냥, 그냥 태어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가 이 땅에 태어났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이런 믿음의 의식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죽을 때는 하나님께서 거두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권하에 있다는 거예요. 생명이 그렇습니다. 아버지께 달려 있다는 거예요.
죽을 때가 됐는데도 연명치료해서 나는 아직 죽지 않아. 그래도 죽을 때가 있는 게 인생이에요. 우리가 죽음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주권하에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삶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너무너무 귀하고 죽을 날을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다 그랬어요. 물론 봄철에 심는 것이 있고 가을에 거두는 것이 있고 겨울에 심기도 하고 겨울을 지나면서 이제 봄에 여름에 추수하는 그런 작물들도 있지요. 인모 곡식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전반에 걸쳐서 우리가 준비해서 노력하고 투자하고 <clears throat> 힘써야 될 때가 있고 그 열매를 거둘 때가 있습니다. 우리 어린 시절에는 앞으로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아서 사회에 어떤 귀한 영향력을 끼치고 좋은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때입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것도 여러 가지 경험을 얻는 것도 준비하면서 심는 겁니다. 근데 분명 거둘 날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도 심을 때 심고 거둘 때 거두어야 그 시기를 어떤 땐 놓치면은 우리에게 참 큰 손해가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감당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때는 좀 더 빨리 심으면 빨리 거둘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일찍 심었다가 올해도 좀 일찍 계절마다 고추모를 심으면 심는 계절이 있는데 올해 먼저 심었다가 냉해를 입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참 때가 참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하단 말입니다. 그러할 때에 때에 따라서 우리가 행하는 일, 그것이 바로 지혜고 또 우리의 열심이 동반돼야 됩니다. 그러나 그 계절이 때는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사계절을 주셔서 사계절에 맞도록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 바로 그 때와 시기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지요. 우리의 삶의 인생의 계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때 잘 준비해서 심고 또 열매를 거둔 날 거둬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 내가 뭐 사람을 누구 살인하란 말인가, 이런 때가, 이런 때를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어떤 전쟁이나 어떤 하나님의 심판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복시키고 치료할 때도 있단 말이에요. 건물 같은 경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주장하셔야 돼요. 그 때를 따라서 우리가 하지요. 준비해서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허사로다. 하나님이 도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게 바로 믿는 자들은 솔직으로 마음속에 품고 하나님이 도우셔야 됩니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기도하면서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수고하고 애쓰는 그 순간에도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 이 집을 세우지만 하나님께서 온전히 세워야 세워집니다. 이런 기도. 다 계획을 하고 설계하고 건물만 따져도 그래요. 제대로 이루어질 줄 아는데 중간에 세우다가 힘들기도 하고 부도나기도 하고. 여러분, 그런 건물만이 아니에요. 인생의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이 든든한 가정으로 세워지기 위해서 물론 부부지간에 애쓰고 부모와 자녀지간에 애써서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을 꾸미고자 세우고자 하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돼요. 그래서 서로지간에 넓은 마음과 사랑의 마음 넘쳐나서 하나님 중심으로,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마다 복되다는 거예요. 그 가정이 바로 온전히 세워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야 된다, 이런 말씀이지요. 그런가 하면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 그래요. 인생의 때 그렇지요. 믿는 사람들은 항상 기쁨 충만, 만사 형통, 평탄대로 아니에요. 믿는 자들에게도 고난의 때, 고통의 때, 상실과 실패와 좌절의 날이 있어서 울 때가 있단 말이에요. 어두운 시기를 의미합니다. 웃을 때는 기쁨, 회복, 형통, 문제 해결. 참 기쁘지요. 그럴 때가 있어요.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이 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아주 힘들어하는 사랑한 출가한 딸을 두고 너 그렇게 힘들어도 인생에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다 했어. 이 기간 잘 참고 마음 든든히 하고 애들하고 살아라. 이렇게 옛날 어르신들 권고했잖아요. 누군가 그거 모르나? 그럴지 몰라요. 누구나 그건 모르나? 그렇지만은 이 사실을 알고 어떻게 울음이 때, 고통의 때를 보내고 즐겁고 기쁨의 때를 어떤 자세로 보내야 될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지혜를 따라 행할 일입니다. 바로 우리의 고통의 때, 울 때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 웃음 모두를 아십니다.
우리의 고난, 우리의 눈물 그냥 헛되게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그 슬픔의 때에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셔서 그것이 바로 연단이라면 그 연단의 기간은 이겨내야 됩니다. 눈물 흘리면서라도 이겨내야. 어렵고 힘들 때에 그냥 쉬운 가운데 때가 돼서 파종해서 씨를 뿌리는 게 아니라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도저히 종자도 없어. 종자도 없어. 힘든 여건 하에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 기쁨으로 단을 거둘 때가 있듯이 그런 고통의 때 우리의 눈물을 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에 주께서 나의 눈물을 병에 담으셨나이다. 눈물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주님이 담아주셨대요. 내가 증거 삼으려고 하나님 나 이렇게 정말 눈물 흘린 거 아시죠? 모아놨어요. 하나님 이게 증거예요. 여러분, 주께서 준비하셔서 담아놓으셨대요. 헛된 눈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고난의 눈물, 어떤 때는 그 울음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 때문에 흘리는 눈물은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 눈물 헛되지 않다는 겁니다. 아무도 모르게 죽임당한, 살해당한 아벨, 아벨의 피, 가인에게 아무도 없는 가운데 죽임을 당했지만 뭐라고 하나님 말씀합니까? 가인아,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몰라서 묻습니까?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변명하고 이런 가인의 모습을 보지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지요. 아시는데도 아벨의 피가 내게 호소한다는 겁니다. 호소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눈물을 아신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흘리는 눈물, 또 고통 가운데 왜 내가 하나님 사랑하고 믿음으로 사는데 이런 어려움과 고난이 있습니까? 하고 울부짖는 그 울음, 그래도 내가 믿음 없는 나의 모습을 하나님께 보이지 않고 담대한 하나님의 자녀로 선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그 눈물을 참으며 흘리는 속으로 눈물, 그 모든 것들도 아십니다. 옛날에 장례식집에 가면은 어린 시절에 아무것도 모르고 참 우스꽝스럽게 그지없었던 기억이 나요. 베옷을 입고 지팡이 같은 거 짚고 상주들이 아이고 아이고 하지요. 예. 가만히 있다가도 또 문상객 오면 아이고 아이고 합니다. 그렇게 우는데 눈물은 안 나요. 우는 소리만 나지 눈물은 안 나요. 그런데 여상주 딸들은 소리는 안 내고 그 자리에 서서 상주 노릇하는 것 같진 않지만 연신 눈물을 훔치는 그 딸들의 모습을 봐요.
아들이 효도 않는다는 게 아니라 그 형식, 그런데 속으로 흘리는 눈물의 자식이 있어요. 겉으로는 안 해요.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 손자가 좋은 장난감을 잃어버려가지고 그걸 아무리 찾아도 없는데 또 사줄게. 근데 그 똑같은 거 찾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거라도 사줄게. 그러면서 막 울려고 하는데도 울음을 꾹꾹 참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물었어요. 간신히 달래고 왜 똑같은 거 없어도 다른 거 사주마고 그런데 이렇게 울음을 물지 않고 참네 그랬더니 울으면 할아버지 마음 아플까 봐 울지 않고 이렇게 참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정말 눈물은 흘려도 하나님 믿습니다. 이 어려운 순간 이겨낼 줄 믿습니다 하고 참는 그 모습을 보면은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히 여기시겠는가. 그래서 이제 그런 슬픔의 때, 어려움을 때가 다 지나고 어떻게 됩니까? 웃음의 때가 있다는 거예요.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다는 거예요. 춤출 때가. 야, 이 문제 해결됐다. 놀랍고 정말 감사한 은혜다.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지만 그럴 때 여러분 잠깐 참아야 돼요. 왜? 아직도 여전히 슬퍼하는 사람이 있기에 내가 해결되고 내가 문제 받았다고, 문제 해결됐다고 들레며 날뛰며 너무 좋아라 하지도 어떤 땐 절제하면서 좋아요. 왜? 그런 넓은 마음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마음가짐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성숙해져가는 열심이 필요합니다. 고난의 시기는 영원하지 않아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바울 사도의 고백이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족히 비교할 만하다. 그런가 하면 계속 상반되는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앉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다. 필요해서 돌을 거두어 가지고 집을 짓거나 할 때, 밭에 있는 돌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던져버릴 때, 모아서 담을 쌀 때, 세울 때 여러 가지 있겠지요. 안을 때가 있고 앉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다. 안는다는 것은 사랑의 포옹. 어떤 땐 또 멀리한단 말인가. 계속 사랑해야지. 그런 개념으로는 안 닿는데 어떤 땐 그렇다는 겁니다. 사랑하지만 안는 일을 멀리하는 감정의 컨트롤. 절제하고 참아주고 기다려지는 그런 모습.
누군가 스쳐 지나가는 사람은 스쳐 지나가게 하라, 그런 말을 했어요. 스쳐 지나가는 사람은 스쳐 지나가게 하라. 너무 집착하고 연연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나타내기 위해서 만남도 있지만 내게 유익하지 않은 어떤 동호회, 어떤 단체, 친목회, 어떤 때는 떠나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유익하지 않다 그러면은 멀리 할 때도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품는 그 사랑은 영원하지만은 그럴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서 어떻게 행동할까 우리에게 지혜를 따라 할 일입니다. 이런 모든 교훈을 우리에게 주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팔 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을 다 문자적인 해석 다 하지 않지만은 분명한 것은 유월 전도의 달 영혼 구원에 대해서는 어떤 때 전도할 때가 있고 전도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다 하는 말씀은 없어요. 물론 전도의 문이 열려질 때가 있고 전도의 문이 닫혀질 때가 있다는 말씀은 있어요. 그런 개념. 항상 열려진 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부탁해요. 전도의 문이 열려지기를 위해서 간구합니다. 그런데 우리 앞 입장에서 영혼 구원을 하는 입장에서는 어떤 때입니까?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야 되는 것이 영혼 구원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의 말씀. 그거는 때가 없어요. 항상 힘쓰라는 겁니다. 어떤 인간적인 관계는 스쳐 지나가는 인생 스쳐 지나가게 하면 돼요. 그렇게 집착해서 좀 한때 친해졌다고 계속해서 연결하고 그럴 필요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사람 기도해주고 관리 잘하면 돼요. 어디 여행 한번 갔다고 만난 사람 일주일 여행 속에서 뭐 사진 찍어주고 할 수도 있지요. 친밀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그동안 계속 만나오던 사람의 신실한 관계는 우습게 저버리고 한 번 여행 갔다 만난 사람 친하다고 또 연락 주고받고, 아 그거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그럴 여력이 있느냐 말이에요. 그런 스쳐 지나가는 걸 스쳐 지나가게. 거기서 사진 잘 찍어주었고 서로 도움받고 즐겁게 보냈으면 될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너무 여기 모임 저기 모임, 그럼 여행 자주 가는 사람들은 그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관리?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 가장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 기도해주고 생각하고 더 사랑의 물결이 파문일 듯 더 확산되면 돼요. 그러나 복음 전하는 것은 누구 대상만 있는 건 아니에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떤 기회가 있어서 차를 타고 가다가 주의 복음을 전할 수도 있어요. 정말 가볍게 만난 사람 전할 수도 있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분명 하나님의 주권하에 모든 것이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주장하시는 것도 많지만 우리가 지혜롭게 판단하고 행동해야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따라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고 그때그때마다 기도함으로 영감을 얻어 여러분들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판단을 가지고 때를 따라 잘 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